저번에는 이제 저희가 개발자가 영어를 할 수 있으면 도움이 되는 점, reading, listening, 그리고 writing, speaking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해봤죠. 어, 오늘은 이제 저희가 개발자로서 개발 일을 하면서 그리고 그 외의 여가 시간에 어떻게 영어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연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똑같이 listening, reading, 그리고 speaking, writing으로 나눠서 어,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처음에는 일단 reading은 되게 쉽죠. Reading은 사실 그냥 어, 저희 공식 문서 읽을 때 항상 어, 영어를 써야 되고 이제 Stack Overflow로 들어가도 이제 대부분 영어로 답변들이 많이 달려 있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개발자는 사실 영어를 영어를 읽을 수밖에 없긴 하죠. 그 와중에 근데 하나 도움이 되는 거는 어, 저기 저는 이제 그걸 많이 쓰거든요. 뭐 만약에 제가 render이라는 단어를 몰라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강조를 하면은 이제 이게 무슨 뜻이고 어 이게 어떤 발음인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건데요.
Render. Render.
Chrome extension에 들어가시면요. 이제 구글 어, Dictionary, Dictionary 이게 저희가 쓰는 거고요. 네, 다른 종류들도 많으니까 그냥 Google Translate도 기능이 되긴 할 거거든요. 이렇게 뜻을 알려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Google Translate 그리고 뭐 파파고도 있나요? 네, 파파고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걸 볼 수 있죠. 아마 파파고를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문장을 가르치면은 이제 영어는 똑같이 나오는 거고요. 예, 영어는 똑같이 나오는 거고 그 한국어는 이제 번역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파, 파파고도 이제 구글 extension에 쓰시면은 도움이 가, 도움이 많이 되겠죠. Listening이 이제 저희 유튜브로 정보를 찾을 때가 있잖아요. 정보를 찾을 때 어, 저는 되게 그게 다 있는데 뭐 자바스크립트는 add, 아, DevEd 이분 걸 많이 봤고 뭐 이런 tutorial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네, 그런 것들이 있고 뭐 어쨌든 그냥 뭐 React tutorial을 쳐도 지금 뭐 이런 웹 Web Dev Simplified 같은 이제 어 여러 유튜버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그 한도 내에서 이제 유튜브를 찾아서 영어로 된 유튜브를 보면은 이제 도움이 되겠죠. 저희 나라에서는 이제 노마드 코더도 사실 영어를 쓰기 때문에 어 아마 자막을 최대한 안 보고 어 하려고 하시면은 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자막을 무시하고도 이제 이해를 하시려고 해보고 이제 그게 안 됐을 때 한글과 같이 보면서 이해를 하시면은 저희 개발 일을 하면서 이제 영어 실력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양쪽 효과를 다 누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냥 강의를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저희는 뭐 탈잉 같은데, 탈잉 아니면 인프런, 인프런 같은 데서 볼 수 있죠. 근데 영어 사이트도 있긴 있거든요. 유데미라고 해가지고 유데미가 사실 되게 싸긴 해요. 되게 뭐 만 육천 원 들어가 보시면은 뭐 full stack 관련된 어 이제 그런 강의인데 강의 시간도 뭐 열여덟 시간 뭐 그리고 뭐 백구십오 lectures, 백구십오 개의 뭐 강의들 뭐 그렇게 많이 있는데 뭐 만 육천 원 막 이렇게 되게 싸거든요. 전 세계 사람들한테 팔기 때문에 영어에는 이제 훨씬 싸죠. 훨씬 싸고 이제 어 양도 훨씬 방대하기 때문에. 그 똑같은 게 유튜브도 그러니까 한국말로만 된 것들은 이제 그냥 뭐 십만 원이라든지 뭐 이렇게 파는 강의들이 유튜브 무료 강의에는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아서 어 영어 연습도 할 겸 같이 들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 여가 시간에 넷플릭스 많이 보잖아요. 넷플릭스를 볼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넷플릭스를 볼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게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 일단 Language Reactor라는 게 있고 Language Reactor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밑에 이렇게 자막이 자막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저, 저는 blur 처리를 해놨는데 만약에 이게 어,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사실 이렇게 한국어 해석이 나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배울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볼 수 있고 이제 이걸 모를 때 저희는 밑에 해석을 통해서 또 알 수 있죠. 그래서 단계적으로 뭐 처음에는 어, 이걸 다 같이 보다가 적응이 된 것 같을 때는 이제 위에 자막만 보고 밑에 이 한글은 blur를 할 수 있고요. 그 나중에는 이제 둘 다 blur를 할 수도 있어요. 둘 다 blur를 하고 이제 진짜 안 들릴 때만 이걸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른 거는 더 좋은 기능은 사실 이건데 이거를 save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save를 하면은 여기에 쌓이게 되고요. 데이터베이스에.
We're good at running away.
그래서 이걸 export를 해서 Anki라는 거에 export를 할 수 있어요. 이게 뭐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어, 이 밑에 must read를 가시면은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다 그 설명이 써 있거든요. 이걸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게 잘 안 된다 싶으면은 따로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게 사용이 어떻게 되는지 보면은 Anki라는 게 제가 복습을 할 때 되게 많이 사용하는 앱인데요. 자, Anki를 보시면은 어 제가 되게 자주 활용해가지고 그 섹션이 많은데 어쨌든 어 만약에 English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어 위에 제 저희가 그 전에 저장을 했던 걸 export를 여기에 Anki라는 앱에 하면요. 이렇게 사진이랑 그 장면, 그 장면에 해당하는 사진이랑 이게 저희가 저장한 자막이고요. 이제 이 위에 있는 게 이제 그 전 장면, 그 바로 전 장면의 이제 자막. 그래서 이 context를 좀 이해할 수 있게 어, 하는 것 같아요. 아주 좋은 방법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네, 이렇게 음성이랑 같이
Yeah. And then we will circle back with you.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보, 보시고 장면을 보고 떠올려 보시고요. 이게 어떤 분위기였는지 그런 감정들을 어, 같이 기억하면 되게 영어 공부에 되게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아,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되겠다를 이제 예상을 해보시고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플래시 카드처럼요.
Wow, you really need to let off some steam, don't you?
음, 이렇게 원하시면은 어, 뭐 다시 들을 수도 있고요.
Wow, you really need to let off some steam, don't you?
반복해가지고. 네. 일단 저는 영어 언어 공부를 뭐 중국어든 영어든 뭐 인도네시아어든 언어 공부를 할 때 항상 Anki라는 앱을 애용하기 때문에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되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혼자 뭐 넷플릭스 그냥 볼 때도. 이제 speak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speaking은 사실 계속 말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냥 계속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앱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앱을 이용할 수도 있고 뭐 tutoring 웹사이트를 이용할 수도 있고 뭐 전화 영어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완전 초기일 때는 한국어를 어, 하실 수 있는 분이랑 하는 게 효과적일 수 있는데 나중에 좀 어느 정도 실력이 되시면은 이제 Preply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Preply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영어 영어 섹션에 가셔가지고 이게 뭐 중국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영어 섹션에 가셔가지고 tutor들을 고르시고, 근데 이게 어쨌든 국가마다도 sorting을 할 수 있고 이제 price가 낮은 것부터도 sorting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국가를 어 이제 미국으로 하고 제일 낮은 가격부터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그래서 어 맞으시는 분이랑 trial 레슨을 할 수 있는데 trial 레슨을 하면은 이제 백 퍼센트 어 환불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그러니까 첫 번째 레슨을 가지시고 결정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제 큰 고민 없이 그냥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정리를 해보면요. 아, 이제 reading은 이제 document, document를 계속 보시는 거. 여기서 도움이 되는 것들은 이제 걔네가 있었죠. 구글, 구글 Dictionary, 파파고 를 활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listening은 유튜브, 이제 저희 학습하실 때 유튜브로 하시는 거, tutorial 뭐 아니면은 정보를 습득하실 때 유데미, 유데미가 있었고요. Coursera라는 곳도 있어요.
그리고 speaking은 이제 어, 처음에는 이제 한국말 하실 수 한국말 플러스 음, 뭐 English 하실 수 있는 분이랑 같이 연습을 하시면 좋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영어로만 연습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외국 사이트 가셔서 더 싼 가격에 절대적으로 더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서 이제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 사이트를 쓰시는 거를 이제 어, 권장을 드리고요. 그 경우에는 이제 Preply 아니면 italki 또 이제 뭐 이런 데서 어, 쓰시면 돼요. 뭐 이거는 뭐 documenting 하는데 documenting 하는데 영어를 많이 써보는 방식으로 가시면은 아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listening 이걸 빠뜨리면 안 되죠. 넷플릭스 넷플릭스인데 여기서는 이제 Language Reactor Reactor 그리고 Anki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도움이 많이 돼요. Language Reactor 그리고 Anki. 자, 오늘은 그래서 영어를 이제 뭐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 방면에서 어떻게 전반적으로 개발을 하면서도 뭐 여가를 즐기면서도 영어를 어떻게 배울 수 있을지, 영어를 더 활용을 해서 영어, 영어를 연습을 하고 영어 실력을 늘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여기 이 중에서 더 이제 실력을 쌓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은 어, pick up 해가지고 그 부분을 뭐 집중적으로 뭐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생각하지만 제가 어, 제가 뭔가 이 동영상에 담는 내용들이 일부분이라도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면은 정말 뿌듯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계속 찍는 거라서 앞으로도 뭔가 더 많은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이제 가지고 영상을 계속 찍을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